우리 좌우의 성도님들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같이 한번 좌우에 우리 아이 컨택 하면서 인사할까요? 시작! 사실 이 음, 인사를 제가 일 년 전에 이 자리에서 했더라고요. 딱 일 년 전에 일월 육일이었어요. 오늘이 일월 육일인데 어, 시간이 참 빠르게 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작년에 그냥 인사로만 했던 인사였지만 이천십팔 년은 분명히 이 인사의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 동일한 하나님께서 오늘 이천십구 년을 사는 우리에게도 올 한 해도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어, 임마누엘이라 하셨습니다. 늘 우리 함께 하셨다, 하신다라는 그 말씀이신데 그 임마누엘을 늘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송구영신 예배 가운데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 그리고 비전이 선포되었습니다. 기억, 기억나시죠? 오늘 나왔는데 우리 왼쪽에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네, 우리가 꼭 기억하고 또 한 해 동안 붙잡고 나아가야 할 말씀입니다. 각 교육부서에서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계획을 같이 나누고 비전을 나누었는데 어, 다른 것보다 올 한 해 우리 선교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자라는 이야기가, 이야기가 되었었고 또 그런 방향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팔월에는 어, 우리 청년부에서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뭐 성-, 단기 선교든 아니면 각 부서에서의 어떠한 뭐 표어든 어떤 것 가운데 우리가 늘 알고 있는 말씀이 오늘 읽은, 읽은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증인으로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이 절에서 보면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 앞에 이미 이 사람이, 이 쓰, 이것을 쓴 사람이, 사도행전을 쓴 저자가 앞에 다른 성경을 썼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한 묶음의 성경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당시 헬라의 의학, 의학 용어가 빈번하게 사용되고 있는 것이나 아니면 바울의 선교에 함께 했었던 그 장본인이었던 사람, 이런 것들이 성경의 단서들 가운데 계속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의사였던 누가가 사도행전에 또한 누가복음의 저자라고 여겨집니다. 또한 그 외적인 것으로는 가이사랴의 감독이었고 교회사를 쓴 유세비우스나 무라토리 단편에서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누가가 썼다, 의사 누가가 썼다라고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새해가 되면서 성도님들께서 이제 한 해, 어, 성경 통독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을 텐데, 아니신가 본데요. 이렇게 마음을 먹으셔야 되는데 어, 신약성경 특히 이렇게 읽으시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같이 읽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문체나 어휘나 구조적으로나 한 사람이 쓴 거니까 참 읽기 쉬우실, 쉽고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우리가 참 생소한 이름이 나옵니다. 사실 데오빌로라는 사람인데요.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유일하게 누가복음 일 장 삼 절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데오빌로에게 이 성경을 쓴다, 이 책을 쓴다라고 어, 말하고 있는 거죠. 데오빌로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참 의견이 분분한데, 하지만 어, 확실한 것은 그는 실존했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보를 갖고 있었고 정보뿐만이 아니라 믿음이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또한 그래서 이제는 그의 지식을 더욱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이제 좀 더 확실한 복음을 어, 주기 위해서, 들려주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라고 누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는 데오빌로 뒤에 각하라는 어, 호칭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독교로 개종한 로마의 고위 관리이지 않았을까라는 어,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죠. 근데 성경이 단순히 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 개인에게 소장용으로 주어진 게 성경이 아니기 때문에 당시에 회람 형식으로 늘 돌려봤던 것이기 때문에 이방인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또 구주를 영접한 당시 로마의 기독교인 한 명, 그게 아니라 그와 함께 있었던 모든 사람들, 어쩌면 이방인이지만 예수님을 알게 된, 또 복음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들에게 이 사도행전과 또 누가복음이 쓰여진 것이죠. 또한 이제는 이제 우리에게 이 성경이 주어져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신약의 유일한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나 서신서를 읽을 때 사도행전과 같이 읽으면 너무나 좋은 또 다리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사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신 이 말씀이 사도행전을 전체를 대변하는 핵심 구절이죠. 어, 갈릴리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사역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당시 온 세계의 중심이라고 여겼던 로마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오늘 복음이 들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이 계속해서 어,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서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셔서 이 땅에서 서른세 년, 삼십삼 년, 서른세 살을 사시면서 단 삼 년 동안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천국의 복음을 선포하셨고 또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사역하셨죠. 본래 이 땅에 오신 이유였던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오셨던 그분께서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하셨던 말씀처럼 다 이루었다라고 완전하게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돌아가신 겁니다.
음, 거기서 끝이었다면 사실 우리가 이곳에 있을 이유가 없는데, 죽음으로 끝이었다면 기독교는 진리가 아닌 것이죠. 그냥 다 세상의 다른 종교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이기시고 말씀하셨던 그대로, 약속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사역의 중심이 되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다, 달려 돌아가실 것과 새롭게 부활하신다, 다시 부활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든 것이 말씀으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도 하나도 빠짐없이 부족함 없이 그대로 성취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곧바로 하늘로 올라가셨을까요? 유초등부 무슨 달란트 시장 같이 지금 어, 질문 같은데 정답은 우리가 읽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곧바로 죽고 죽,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곧바로 승천하신 게 아니라 사십 일 동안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많은 증거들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이라는 수는 성경에서 참 의미가 깊죠. 때때, 때때로 고난과 시련, 환난과 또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또한 종종 중요한 일들의 기다림에 대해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 또한 사십이라는 그러한 기간이 꼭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도 사십 일이었고 모세는 바로의 궁을 떠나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십 일간 호렙산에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율법을 받았던 그곳에서도 사십일 일간, 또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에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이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다 이 어, 여기를 벗어나지 못하셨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에서 금식하셨을 때 사단의 시험을 받으신 것도 사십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부활 후에 승천을 하셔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순서적으로 얼마나 성부 하나님께 가고 싶으셨을까요? 하늘 보좌에 앉아서 그분과 얼마나 교제하고 싶으셨을까요? 잠시 인간들과 함께 피조물인 인간들의 세계에서 정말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분이 얼마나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으셨을까요? 오히려 정말 자신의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죄악 가운데 있는 그들이 아직도 죄 가운데 있고 어쩌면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저라면 아마 뒤도 안 돌아보고 올라갔을 것 같아요. 곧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부활하자마자 나 부활했다 하고 그냥 올라가셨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선한 하나님이신지, 선한 목자이신지 믿음 없는 제자들에게 마치 나머지 공부하시는 것 같아요. 나머지 내가 살아나는 걸 그러니까 제자들이 한두 번 보면 이게 못 믿는 거죠. 그러니까 무려 사십 일 동안을 말씀이 실제가 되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부활의 몸을 입으신 것을 다 보여주시면서 끝까지 믿도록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을지언정 우리에게 끝까지 믿음을 주시려고 애쓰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좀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저라면 제자들 꼴도 보기 싫었을 것 같아요. 다 뿔뿔이 흩어졌던, 도망갔던. 그렇지만 부활하시고 일일이 조반도 먹이시고, 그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 절이랑 오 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부활하신 그분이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 한번 사 절 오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루살렘은 참 중요한 곳입니다. 성전이 있는 곳이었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이었고, 이사야 이 장 삼 절 또한 미가 사 장 이 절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올 곳으로 바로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삶 전체가 성전 중심이었던 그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곳이 상징적이고 실질적이었던 그들의 삶과 늘 밀접한 것이 예루살렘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곳을 떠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약속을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그 약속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머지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례가 무엇입니까? 세례. 어, 단순히 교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어, 오늘 오전에 우리가 함께 성찬을 나누면서 성찬식에 참여하기 위한 하나의 관문입니까? 교회 좀 다니고 나이가 되고 하다 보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와서 이제 세례 받아야죠, 이렇게 접근하잖아요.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던 청년들은 모르겠어요. 그냥 늘 교회에서 있었으니까 나이 되면 알아서 그냥 받는 겁니까? 의례적으로 하는 종교 행위인가요? 의식입니까? 세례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죠. 죽고 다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다시 사는 것, 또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 성도 앞에 선포하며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냥 물 잠깐 세 번 뿌리고 아니면 어 그냥 세례, 성찬을 위해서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좀 더 구체화되고 실제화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는 성령을 경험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이제 성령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어, 삼위일체라는 것이 참 용어가 성경에 딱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만 용어 자체는요, 후대의 교부와 어, 신학자들이 만든 용어인데 어, 성경 가운데 하나님을 성부, 성자, 성령으로 소개하는 말씀이 너무나 많죠. 여러 곳에 있고 또한 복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일체의 하나님이신 거죠. 성경을 근거로 하나님을 가장 잘 표현하는 언어가 그 방법이 삼위일체라는 거였습니다. 곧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세 위격을 갖고 계시고 그 본질과 영광과 능력이 동등하시다라는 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정의인데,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는 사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지식과 지혜로 만약에 이해가 되고 공식처럼 딱 떨어진다면 하나님은 아니죠. 신이 아니겠, 아닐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계시하시는 만큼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을 뿐입니다. 만약에 삼위 중 한 분이라도 부인한다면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계속해서 삼위일체 얘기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이제 성자 예수님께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주신다 라고 얘기하시는 건데, 그럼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음, 갑자기 하늘, 하늘에서 구름 타고 내려오시는 분인가요? 예수님과 바통 터치하고 내려오시는 분입니까? 이전에는 성령님 존재조차, 존재조차 하지 않다가 갑자기 딱 하고 나타나시는 분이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늘 사역 가운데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단지 그 역할이 어떻게 됐죠? 구분이 되었고 주도적인 역할을 다 각자 하셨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으셨을 것뿐, 않으셨을 뿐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늘 동일하고 또한 함께 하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천십구 년을 사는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창세부터 천지 창조 때도 함께 하셨던 분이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죽을 때 유언이라는 것을 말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셨고 지상에서 사역하시면서 비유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늘 붙어 다녔던 열두 제자들조차 그 의미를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하고 다시 부활하셔야 하는 것들. 이제는 약속대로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그 살아계신 예수님이 눈앞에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십 일 동안 있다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다시 한번 외우시는 분은 외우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좀 곱씹으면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쩌면 유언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보다. 죽으면서 남기는 말이 아니라요, 심판하러 다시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그래서 흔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지상대 명령이라고 하죠. 지상태의 명령, 위임 명령을 사전에서 좀 찾아봤습니다. 어, 교회 용어 사전이라는 곳인데 한번 이렇게 정의되어 있더라고요. 이것은 절대로 복종해야 할 위대한 명령, 누구나 따라야 할 무조건적이며 보편타당한 도덕적 명령이고 정언적 명령이다. 좀 어려운 말이에요. 그 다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해 분부하신 명령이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의 성도가, 누구가요? 성도가 받들고 준행해야 할 지상 대위임명, 곧 선교 사명이다. 이 명령을 내리신, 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것을 듣는 일 차적으로는 제자들이었고 이제는 우리들인데, 우리에게도 그냥 단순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할래? 좀 하면 좋을 텐데, 복 받을 텐데 라는 그런 게 아니라 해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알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죠? 또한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흥하기 위해서요? 잘 먹고 잘 살고 이 세상 살면서 그래도 떳떳하게 살아가기 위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명령이었습니다. 외우기도 하는 이 명령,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명령, 초등, 유초등부부터 이렇게 들어왔던 이 명령. 에베소서 육 장에는요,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나오죠. 유일한 공격 무기가 뭐죠? 성령, 성령의 검, 곧 말씀인데, 영적 싸움에서 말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요, 단순히 알고 있고 많이 머릿속에만 넘어, 넣어 있고 많이 외우고 있다고 어, 중요한 게 아니라, 머리로만 지식으로 알고 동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심령에 깊이 새겨져서 내 손과 발로 살아내는 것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 말씀 우리 가운데 정말 우리 가슴에 새겨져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냥 할래가 아니라 해라 말씀하신 이 말씀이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왜요? 우리는 이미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 명만 받으신 건 아닐 텐데. 우리는 이미 성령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부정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늘 함께 하셨던 그분이 어떻게 보면 성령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령 예수님과 바통 터치해서 이제 뭐 그게 아니라 늘 함께 하셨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로 시인하면서 정말 신비하게 연합 가운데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거죠. 성령님께서. 비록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연약하고 삶과 어떤 힘듦이 있고 또 넘어질지언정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믿으십니까? 근데 계속해서 우리는 이렇잖아요. 아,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계속해서 이제 부족한 것 같아서 하나님은 우리를 떠난 적이 없는데 우리가 계속 떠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성령님을 계속 찾잖아요. 우리가 성령님 찾아오십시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또한 성령 하면 다양한 은사에 대해서 너무 초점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어, 그냥 우리 은사라고 생각하잖아요. 능력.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적인. 우리가 성령을 받고 싶다고 해서 또 거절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왔다가 다른 분에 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 정말 사람의 갈대와 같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도 아니고요. 내가 필요할 때 능력 달라고 힘 달라고 시험 앞에서 여러 환난과 어려움 앞에서만 이렇게 찾는 요술 무슨 지니처럼 방망이처럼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받아들일 때 이미 성령님은 우리에게 임하신 거고요. 내주하시고 떠난 적이 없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힘과 능력을 주시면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죠? 잘 사는 건가요? 문제들을, 문제들이 없어지는 건가요? 시온의 대로처럼 우리가 삶이 그냥 윤택한 겁니까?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하시죠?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을 텐데, 힘을 받을 텐데, 그 힘은 바로 사도행전에서 나와 있는 증인된 삶입니다. 성령의 힘은, 능력은 예수님의 증인된 삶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리라 말씀하셨던 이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칠 장에서는 예루살렘 선교로, 팔 장부터 구 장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선교로, 그리고 십 장부터 이십팔 장에는 가이사랴, 안디옥, 소아시아, 그리스, 로마를 포함한 당시의 땅끝이라고 여겼던 그 모든 곳의 선교로 확장되어 나갑니다. 이러한 원리는 사실 우리의 전도와 선교의 원리와 똑같죠. 우리가 가장 가까운 우리의 예루살렘, 어떻게 보면 우리의 가족, 친척, 친구, 직장 동료, 우리가 관계 맺고 있는 일촌들, 그죠? 이웃과 주변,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계속해서 복음은 흘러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전도의 방법이 너무 중요하죠. 배워야 합니다. 전략을 짜고 노하우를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어떠한 기술을, 스킬을 익히기 전에 우리 존재 자체가 이미 성령님이 임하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은 증인된 삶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 이 정체성이 우리에게 먼저 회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증인이 누구입니까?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영어의 순교자라는 말에 말이 바로 이 증인, 마르티스라는 헬라어에서부터 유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라는 말에 이미 순교, 목숨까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너 증인이야, 증인이야. 이것이 목숨을 내놓고 하는 얘기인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죠? 땅끝까지 이르러 네 목숨 내려놓고 증인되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목격하고 그것을 삶 가운데 증명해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무 무거운 말씀이죠. 지금 갑자기 이제 또 전도하라고 그러는구나, 일 년 동안 이렇게 얘기하시고 이제 마음이 이게 탁 닫히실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전도해라, 뭐 그거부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좀 성령님을 좀 잘 이해하고 우리가 내주하시는 그분이 삶 가운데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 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학교나 가정, 직장, 삶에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어쩌면 목숨을 내놓아야 할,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음, 물론 우리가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너무나 좋은 곳에서 어, 정말 어, 지하에서나 이런 곳이 아니라 죽음을 각오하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실 얼마 가까운 북한이나 가까운 주변만 봐도 이 시간에도 목숨 걸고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새로운 이 목숨보다 귀하게 여기는 게 새로 생기더라고요. 살면서 어떤 것이죠? 돈이고 명예고 학업이고 취업이고 그 어떠한 것들, 예수님보다 더 우상되었던 어떠한 것들, 앞섰던 것들, 사람일 수 있고 우리의 생각일 수 있고 우리의 어떠한 것이 될 수 있는데, 우리가 목숨보다 어쩌면 귀하게 여겼던 그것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것들 버리고 그 앞에서 순교하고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좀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음, 이천십구 년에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음, 어떠한 계획과 바람으로 한 해를 시작하셨습니까? 어, 이천십구 년은 참 들리는 얘기면 참 항상 힘들다, 그죠? 또 뭐 경제성장, 또 여러 가지 취업 문제, 시험, 어, 청년들 생각하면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데 이거 뭐 청년뿐이겠습니까? 각 가정부터 사업체부터 많은 일들. 그런데 많은 계획과 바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지만 이 말씀을 좀 붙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와 선교입니다. 복음 전파의 삶은 예수님의 마지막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셨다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명령입니다. 교회가 부흥되고 안 되고의 단순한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믿는 우리와 교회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모든 것이 선교지입니다. 믿으십니까? 증인의 삶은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목숨을 내놓는 헌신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많은 계획 가운데 있지만 처해 있는 곳에서 선교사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러내서 막 전도하고 해야죠. 좋죠. 선교하고. 그것보다 정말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죽고 그분으로 살고 그래서 나의 정체성 자체가 바뀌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 우리가 존재의 이유, 예수님의 복음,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주체할 수 없어서 전할 수밖에 없는 것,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각 교육부서 우리가 방금 왼쪽에 있는 것처럼 그 표어로 전도와 선교의 그런 방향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하신다고요? 성령님께서. 마지막으로 일 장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 결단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